안녕하세요. 남인숙 작가예요. 오늘은 S님 이야기 들어볼게요. 저는 요즘 주변 사람들에게 거리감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게 제 자신이 너무 깐깐하고 예민하게 남을 평가하는 건지 아니면 정말 그 사람들의 태도가 이상해서 제가 이런 기분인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 제 오래된 친구 하나는 요즘 일자리 구하기 힘들다며 저에게 괴로움을 호소하고 있고 저는 진심으로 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알바하는 곳이 깔끔하지 않다며 불만인데요. 저는 속으로 이 친구 형편에 그런 것에 불만을 갖는 게 까탈스러워 보이더라고요. 이해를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식비를 걱정할 정도로 어렵다면 그 정도는 감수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또 다른 지인은 제게 관심 가져주는 건 좋은데 자꾸 저를 따라합니다. 제가 필라테스를 하면 따라서 시작하고 헬스를 시작하면 또 따라하는 식입니다. 왜 자꾸 저를 따라하는지 이유를 모르겠고 기분이 나쁩니다. 또 다른 경우는 헬스장에서 운동 가르쳐 주시는 PT 선생님인데요. 이 선생님이 한 번은 운동할 때 제 기록 사진을 찍어주시면서 좀 부해 보인다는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분이 같은 여자면서 저보다 20kg은 더 나가는 분이거든요. 평소에도 극단적인 저체중 아니면 몸매를 깎아내리는 말씀을 자주 하시는데 저는 그게 못마땅하고 그분 자체가 좋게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한 사람도 아니고 여러 사람에 대해서 좋은 마음이 안 생기는 제가 까탈스러운 성격인 걸까요? 사연자님 말씀은 주변 사람들의 행동을 자꾸 평가하게 된다는 거잖아요. 그게 정상적인 행동인지 아니면 내가 까탈스러운 건지 그게 궁금하신 거예요. 지금 세 가지 경우를 써주셨는데요. 말씀하신 상황들이 다 별로인 건 맞아요. 근데 이런 것에 대한 내 속마음이 자꾸 나 자신한테 걸리적거린다? 이건 딱히 좋은 게 아니거든요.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오늘 한번 생각해 볼게요. 첫 번째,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고 있나를 돌아보세요. 아니, 주변 사람들이 이상한데 왜 나를 돌아보라는 거지? 이상하다! 이러실 수 있어요. 근데 주변 사람에 대한 감정이 사실 내 감정을 비추는 거울일 때가 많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로 들어주신 분들이 그 태도가 좋은 태도는 아닌 건 맞긴 하거든요. 근데 생각하기에 따라서 누구나 그럴 수도 있다. 그런 일이긴 해요. 첫 번째로 그 알바하는 곳이 깨끗하지 않아서 불만을 토로한다. 이거 들어주는 입장에서 여러 생각이 들 수 있는 일이긴 해요. 당장 끼니 해결하는 것도 걱정해야 할 정도의 형편이니까 일거리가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기회 닿으면 더 나은 일자리 알아보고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더 잘 풀리고 주변 사람들도 보기 좋고 뭐 그렇죠. 근데 또 그 사람 입장에서는 형편이 힘드니까 환경까지 그렇게 지저분한 게 당연히 스트레스 되겠죠. 친구니까 그런 이야기 하면서 기분 풀고 막상 가서는 열심히 일할 수도 있어요. 따라하는 친구도 무례한 면이 있는 것도 맞아요. 주변 사람들한테 영향을 받아서 뭔가를 따라하고 싶다면 허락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속 시원하게 말을 하는 게 맞아요. 아닌 척 하면서 은근히 그대로 따라하는 게 물건을 따라 사는 거든 헤어스타일을 따라하는 거든 그게 반복되면 상대방한테 불쾌감을 주는 건 맞거든요. 근데 이것도 너무 심한 게 아니라면 나한테 영향을 받는구나, 그냥 그러고 싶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넘길 수도 있어요. 딱히 나한테 피해를 주는 것도 아니니까요. 그리고 운동 선생님도 뭔가 미세하게 나를 기죽이면서 사람들을 외모나 몸무게로 너무 평가하는 거, 인성이 별로로 보일 수는 있는데요. 또 좋게 해석하자면 운동 동기부여로 하는 말들이 그 표현력 부족으로 그렇게 전달되는 걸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상대방이 어떤 의도로 하는 말인가, 그 사람 인성이 어떤가, 내가 너무 사람을 저울질하면서 까탈스럽게 평가하는 사람인가, 이걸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사연자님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다 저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을 만나요. 같은 사람이어도 어떤 상황에서 좀 별로인 사람처럼 행동할 수도 있고요. 어떨 때는 감동을 주는 행동을 하기도 해요. 그걸 사실 사람들이 못 느끼는 게 아니거든요. 저도 멀쩡하게 소통하다가 어느 순간 턱 하고 걸릴 때가 있어요. 저건 좀 아닌데. 근데 금방 잊어버리고 다시 일상적인 감정으로 돌아가요. 이게 지금 사연자님이 느끼시는 거하고 다른 점이에요. 사람들은 현재 살고 있는 자기 삶에서 결핍을 느낄 때 다른 사람들의 태도에 더 민감해지고요. 그 건드려지는 부분을 오래 기억하고 곱씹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역설적이게도 그 기분 나쁜 지점이 내가 남한테 느끼는 감정하고 공통되는 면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저런 행동을 하는 건지 아니까. 그래서 더 화가 나고 못마땅하고 막 그런 거예요. 저도 예전에 저 자신을 굉장히 미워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왜 이렇게 멍청했을까? 왜 이런 선택을 했을까? 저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런 상황에 들어간 저 자신이 제일 밉더라고요. 그때 저를 생각해보면 주변 사람들이 다 또 못마땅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 안에 못난 모습이 못마땅했던 거예요. 내가 자아가 튼튼해지고 내 삶에 제대로 집중할 수 있고 이렇게 되면요. 점점 다른 사람 일들은 패스할 수 있게 돼요. 이게 무관심한 거랑은 달라요. 손가락에 상처가 있으면 물만 닿아도 거슬리고 자극이 되잖아요.
근데 멀쩡한 피부면 뭐가 좀 스쳤으면 스쳤구나 하고 인식하고 바로 잊어버려요. 그거하고 비슷한 면인 거예요. 주변에서 한두 사람이 아니라 너무 모든 사람이 못마땅하다. 그러면 내 자아가 건강한가? 이것부터 한번 체크해 보셔야 돼요. 평가적이고 깐깐한 사람이라면 그래, 내가 좀 깐깐하지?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고 말지 사람이 다 싫어지거나 막 그러지는 않거든요. 간혹 그 부정적인 성격인 분들은 뭐든 비판적이기 때문에 사람의 단점부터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또 이런 분들은 그렇게 날카롭고 비판 정신이 살아있는 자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고민을 하시지는 않죠. 사연자님 같은 경우는 내가 요즘 마음이 힘든가? 자존감이 떨어져서 내면이 약해진 계기가 있지 않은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먼저 자신을 돌보는 일부터 시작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인맥풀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이건 첫 번째 경우하고 반대인 경우인데요. 이 경우도 한번 짚어보시면 좋겠어요. 만약 그 못마땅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한두 번이 아니고 자꾸 그런 행동을 반복한다. 그리고 주변에 그런 사람밖에 없다. 이러시면 내 인맥에 대해서 점검해 보시면 좋겠어요. 사연자님 성격이 너무 허용적이거나 해서 그걸 받아줄 것 같은 사람들이 주변에 모여드는 걸 수도 있어요. 사연자님은 내가 너무 비판적이거나 예민한 건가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반대로 너무 둔감하고 허용적이라서 이상한 사람인 줄 모르고 친구나 지인이 되는 거죠. 그 트레이너분이 사연자님 몸매에 대해서 기분 상하는 평가하셨다고 했잖아요. 그런 말이 나올 때 불편해하는 내색을 보이셨다면 그분도 아, 이거 아니구나 하고 태도를 수정하셨을 거예요. 왜냐면 고객이니까. 그분은 사연자님을 기분 좋게 해서 재등록하게 하고 다른 수강생도 소개해주고 이런 게 자기한테 좋은 일이거든요. 사연자님 태도가 너무 허용적이어서 그 관계를 망각하고 선을 넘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까칠한가 이런 것보다는 내가 너무 허용적인 태도로 분명하지 못하게 사람들을 대하나 이런 걸 먼저 생각해 보셔야겠다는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제가 사연자님이 어떤 분인지 모르니까 오히려 드릴 수 있는 말씀인데요. 어쩌면 사연자님도 성격에 모난 부분이 있는 분이실 수도 있어요. 그냥 이럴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 참고해 보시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좀 더 필터링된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은요, 그런 사람들끼리 모이는 경향이 있거든요.
만약 사연자님이 허용적인 성격이 전혀 아닌데 주변에 까칠하거나 무례한 사람밖에 없다, 이런 상황이라면 나도 혹시 그런 사람이 아닐까? 이걸 꼭 돌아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고치면 되죠. 사람이 속 깊은 곳까지 변하지는 않지만 태도는 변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보통 살면서 땡땡이는 사람이 참 좋아 이렇게 말할 때는 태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속 깊이 어떤 사람인지는 아무도 몰라요. 우리는 다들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고 그 사람이 어떻다 평가하는 거예요. 근데 그 태도가 얼마든지 다듬어지고 할 수 있는 거라면 해볼 만한 거죠. 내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그 사람 기분을 생각하고 하나? 이런 게 다른 사람을 너무 배려하지 않는 태도는 아닐까? 이거 너무 부정적이고 다른 사람 기분까지 나쁘게 하는 말은 아닐까? 이런 걸 한 번쯤 생각해서 내 말과 행동을 돌아보시면 어디에 문제가 있는 건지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서로 간의 배려는 요구하는 정도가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아, 나는 피곤해서 만점이 10점이면 5 정도 레벨로 사람을 대하고 나도 그 정도로만 대해주면 괜찮아. 대충대충 살자고. 이런 분들까지 만나서 소통하는 거면 괜찮아요. 그런데 나는 5 레벨로 남을 대하는 편이라서 친구가 된 건데 저쪽 태도는 7레벨 정도로 받아야만 만족해. 이러면 상호 관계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만약 나는 7, 8 정도 레벨로 남을 생각하는 사람인데 주변 사람들은 4, 5레벨 정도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사는 그런 정도가 심하다. 이러면 주변 사람들을 바꾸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꼭 당장 지금 만나는 사람 다 손절해라 이런 말이 아니라 나하고 색깔이 맞는 집단이나 사람들을 새로 만나서 거기에 관계를 집중하다 보면 점점 내 주변이 맞는 사람들로 채워지게 되어 있어요. 내가 보는 장점이 커서 단점은 금방 패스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로 주변을 채우시면 돼요. 이게 인생의 질을 바꾸는데 굉장히 중요한 일이거든요. 내가 닮고 싶지 않은 사람만 주변에 있는 게 얼마나 불행한 일이에요. 저는 전부는 아니더라도 아, 이 사람의 이런 점은 정말 배울만하다. 이런 점이 정말 존경스럽다. 이런 면이 하나라도 있는 사람하고 친구가 되어야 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사회적으로 성공했거나 부자거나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제 친구 중 하나는 수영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근데 수영을 너무너무 못하는 거예요. 몇 년을 해도 자유형 하나를 제대로 못해요. 접영 이런 건 꿈도 못 꿔요. 그런데도 포기하지 않고 몇 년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수영 강습에 가더라고요.
그게 저는 농담이 아니라 진심으로 존경스러운 거예요. 왜냐면 수영을 잘하면서 몇 년 동안 잘 다니는 건 쉬운 일이에요. 근데 남보다 확연히 못하고 그걸 본인도 잘 알면서도 그걸 계속 좋아하고 지속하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오히려 자존감 탄탄한 사람이니까 가능한 일이기도 해요. 내가 수영을 못하지 못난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남 시선 의식하지 않고 계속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말하는 존경이라는 감정은 뭐 이런 거예요. 나는 사회적으로 성공 못했는데 친구 자격 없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오늘은 자꾸 타인의 행동이 거슬리고 평가하게 돼서 생각이 많아지신 사연을 같이 생각해 봤는데요. 우리 쑥쑥님들도 일상에서 조금씩 참고할 만한 점이 있으시면 좋겠어요. 저와 더 깊은 소통을 원하시면 네이버 카페 어른성장학교로 오세요. 고민사연 게시판도 거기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여기서 다시 만나요. 기다릴게요.